어, 여사스님, 제 칭찬을 많이 하셨는데요.
但是也是
그러나 사실과는 맞지 않습니다.
现在我老了，
지금 저는 늙었습니다.
大家知道生老病死，佛说的
생로병사는 부처님 말씀에 늙음 자체가 고통입니다.
老本身就是苦，老离着什么近呢？
늙음이 무엇과 가까운가 하면 죽음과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老离着死近了，生老病死。对，有人劝我，
생로병사는 어떤 이가 저에게 권했습니다.
老法师啊，你不要再讲了，老了。
노스님, 법문 좀 그만하시고 이제 쉬십시오.
我说我也讲不动了。
늙으셨습니다. 저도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고 말했습니다.
有的人劝我，老 法师啊，你尽量的弘法，反正你要死了，
또 어떤 이는 제게 권합니다. 노스님, 할 수 있는 데까지 설법을 하십시오. 어차피 돌아가실 거니까요.
要死了之前 嘛，多 说几句。
돌아가시기 전에 좀 더 많이 말씀 좀 해주고 가셔요. 합니다.
这两方面我究竟赞成哪一个呢？
이 두 의견 중에 내가 어느 쪽을 찬성하는가 하면, 누구는 나보고 죽기 전까지 빨리 더 많이 설법을 하라고 하고,
有的 道友让我赶快讲，讲死 为止；有的道友劝我，你该休息 了，不要再讲了。
누구는 나보고 아 이제 쉬어야 된다고 권합니다. 이제 그만 설법하라고 합니다.
这都不是事实。
둘 다 사실이 아닙니다.
事实是什么呢？
어떤 게 현실인가 하면 현재 내 이 육신이, 나의 이 육신이, 육체가 이제 내 맘대로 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是我现在这个肉体，我这肉体啊，现在不给我所用了，我的心
마음은 있지만 힘이 따라주지를 않습니다.
有余力不足，每位都是这样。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哎，你心 想做 的 事情做不到了，就是你的肉体不听你的心灵的指挥，他告诉你了，告诉你什么呢？
하고 싶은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육신이 마음이 시키는 대로 들어주지를 않습니다. 우리에게 말합니다.
你要消失了，
당신이 곧 죽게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在这个娑婆世界上
이 사바세계는
是生灭世界，
생멸하는 세계입니다.
没有永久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到消失的时候，一定要 消失。
사라져야 할 때가 되면 반드시 없어집니다.
你想留恋呢，办不到的。
미련을 가지고 남아있고 싶어도 안 됩니다.
那 么每位道友， 你比我年轻啊，起码有的小的七十 岁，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저보다 젊습니다. 적어도 칠십 살 된 분도 있을 거고 스물여섯, 스물일곱 살이 된 분들이 많습니다.
二十六七岁的人很多，像我们这道友二十六岁很多，比我 相差七十 年，
이 자리에 스물여섯, 일곱 살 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하고 칠십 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
听 着很长，实际很短。
엄청 길게 들리지만 사실은 아주 짧습니다.
我现在九十七，
저는 지금 구십일곱 살입니다.
感觉一晃时间，
순식간에 지나가 버린 것처럼 느껴집니다.
哎，就是时间跟你的心体两个是不相应的。
이 육신과 세월은 서로 상응하지 않습니다.
哎，啊，这小孩的时候念书的 时候，怕一个钟头，在学校上课的时候 不耐听，很愿意下课去玩。
어려서 공부를 할 때는 한 시간이 되기를 기다리는데 학교에서 수업을 할 때는 공부는 하기 싫고 빨리 끝나고 나가서 놀고 싶어가지고 한 시간이 엄청 길게 느껴집니다.
这 一个钟头啊，很长 很长。对，那现在呢，
지금은 늙으니 시간을 연장하고만 싶습니다.
老了，总想延长时间，时间感觉给自己 啊很短很短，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짧게만 느껴집니다.
时间 也没有长，也没有短，以什么而建立的呢？
시간은 긴 것도 짧은 것도 아닙니다. 무엇에 의존해서 있는가 하면 우리 중생들의 마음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以我们众生的心呐。今儿大坐在坐禅打坐 的时候，
그러나 대중들이 좌선을 할 때에
你坐得 很高 兴，想延禅，时间到了，打板了， 不由你自主。
좌선이 잘 돼서 더 오래 앉아있고 싶어도 시간이 되어 죽비소리가 나면 마음대로 안 됩니다.
对，我说这个意 思啊，说这个世间相都不由你心灵上 能做得主的。
내가 이렇게 말하는 뜻은 이 세상의 일이 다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我告诉大家一个方便的法门，随顺世间，
제가 방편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세간에 수순하십시오.
你千万不要有个主宰，要有个主宰啊，你就苦了。
절대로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면 괴로워집니다.
这意思什么意 思呢？
이것이 무슨 뜻인가 하면 인연에 따라서 수순하십시오.
随缘，随一切世间缘，
세간의 모든 인연에 수순하십시오.
一切你都没有痛苦，来什么缘我就受什么，对，
그럼 전혀 괴로움이 없습니다. 이 어떤 인연이든지 닥치는 대로 그대로 받습니다.
遇着什么因缘我就随什么因 缘，你 自己别做主宰，
어떤 인연을 만나든지 바로 그 인연에 수순합니다. 자기 마음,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要做 主宰你就苦死了。
마음대로 하려고 하면 괴로워집니다.
说我们佛教的术语 说，没有 我见，
불교적인 용어로 말하자면 악연이 없는 것입니다.
你把我见放弃了，你什么都不 苦。
악연이 없는 것입니다. 악연을 버리고 나면 괴로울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遇到什么随缘吧，你说 任何事随缘， 你不苦。
어떤 인연을 만나든지 인연에 수순하면 괴롭지 않습니다.
这个苦产生你自己要做主 宰的，
괴로움은 내 마음대로 하려는 데에서 생겨납니다.
你自己要做主宰，这就苦了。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면 괴롭습니다.
那在我们佛经说呢，我执我见，
부처님 경전에서 아집과 악연을 말씀하셨습니다.
我最大的痛苦是我执我见。
가장 큰 고통이 아집과 악연입니다.
什么任何 大小事儿，把 我摆在第一位，这叫我。
큰일 작은 일을 막론하고 나를 제일 앞에다 둡니다. 이것을 나라고 부릅니다.
有我见就苦了。
악연이 있으면 괴롭습니다.
我刚才给大家讲 的无我，
제가 방금 여러분에게 무아를 말했습니다.
无我你不苦，
내가 없으면 괴롭지가 않습니다.
这叫随缘修就业，随着一切社会的因缘，把你 过去的业呀，把它消了，
이것을 인연에 수순하여 묵은 업장을 소멸한다고 합니다. 사회 모든 인연에 수순하여 과거의 업을 소멸합니다.
你寿命也长，你就不苦了。
그럼 수명도 길어지고 괴롭지도 않습니다.
这功夫不是一天两天的，
이 공부가 하루 이틀에 되는 게 아닙니다.
你要必须经过好多年的锻炼，
반드시 많은 세월의 단련을 거쳐야 합니다.
这就放弃了。
이것을 포기했다고 말합니다.
没有我见，没有我见就断人见，而人 我之见断除。
악연이 없습니다. 악연이 없으면 인견을 끊을 수 있습니다. 악연과 인견이 끊어져서 없어지면 나와 남을 집착하는 견해가 없어지면 바로 해탈한 것입니다.
我呢，我没有人我之见，你就解脱了。大家有这听到这么句话吗？
여러분들이 지금 이 말을 들었는데 나와 남이 없으면 관자재입니다.
无我无人观自 在，没有我也没有人，这就放弃我见。
나도 없고 남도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악연을 버린 것입니다.
下的还有一句：非 空非色见如来，没有 法见。
이어서 한 구절이 더 있습니다. 공도 아니고 색도 아니면 여래를 보는 것이다.
如果我们把我见、法见除掉，
이것이 법견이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악연과 법견이 사라지면 악연도 없고 법견도 없으면 해탈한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没有 我见，没有法见，你不就得到解脱了吗？这么出家目的达到无我无人观自在。
우리가 출가한 목적은 무아와 무인 관자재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你经常这样观，观无我无人，自然就自在 了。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관하면 나도 없고 남도 없어서 자유자재해집니다.
观自在不是指着菩萨一个名字说的，这每个人都应这样修行啊。
관자재는 보살의 명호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이와 같이 수행해야 합니다.
你想，观就是想，想 就是思维修。
관은 바로 생각입니다.
생각은 바로 사유하고 수행하는 것입니다.
你的思维修，你看见哪一法永久不变 的？
사유하고 수행한다는 것은 보이는 어떤 형상이 영원불멸합니까?
无论是出世间法，
세간법이든 출세간법이든지 간에 모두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都在不停的运动当中。你在这运动当中，你掌握
움직이는 가운데 변하지 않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不变。社会上不有一句话吗？
세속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以无不变应万变。 而我们的性，
변하지 않는 것으로 만가지 변화를 대응한다.
我们的品性是不变的，
우리의 체성은 불변입니다.
但是我们随其 因缘是变的，就是随缘消业。
그러나 우리는 인연에 따라서 변합니다. 그것이 바로 인연에 수순하고 업장을 소멸한다는 것입니다.
咱们 经常说万 法唯心，
우리는 항상 마음법이 오직 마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唯心就是不变，
오직 마음이라는 것은 바로 불변입니다. 마음이 오직 마음법이고 바로 수연인 것입니다.
心为万法，就是随缘，随一切法的变。
모든 법을 변화에 수순하는 것입니다. 가사열천윤 여여두상선 종불이차고 퇴실보리심. 설사 뜨거운 철의 바퀴가 머리에서 구른다 하더라도 끝내 이 고통 때문에 보리심을 잃지 않으리라.